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네, 호주의 피터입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화면은 호주의 어느 가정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이제 12월 달에 접어들면서 이곳 호주의 그 집집마다 멋지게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성탄절을, 산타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멋진 조명으로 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호주의 날씨는 한국하고 계절이 반대이기 때문에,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에 지금 여름입니다. 여름인데 이제 12월하고 1월 달까지가 이제 본격적인 한여름이 될 테고요. 아직은 조금 초여름에서 이제 본격적인 여름으로 접어드는 시점이긴 한데, 지금 현재 한낮의 기온이 체감 온도가 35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12월 말에서 1월 달이 되면 40도를 넘는 그런 날씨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찌는 듯한 그런 그 폭염 속에 맞이하는 크리스마스, 어떤 기분일지 한번 올해 처음으로 호주에서 맞이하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는 어떤 기분일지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은 이제 지금 굉장히 날씨가 추워지고 있고, 이제 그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곳은 굉장히 그 뜨거운 날씨, 아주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laughs> 맞이하게 됩니다. 상당히 이 집에 아까 제가 미리 와서 이제 집주인하고 이제 조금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이제 장식을 해놓기 시작한 지가 한 11년째라고 합니다. 11년째고, 그런데 이제 두 부부가 사시는데 굉장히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린 아이들하고 같이 살지도 않으면서 두 부부가 이렇게 성탄의 기쁨을 이렇게 한 달 동안 12월 1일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연말까지 이렇게 멋진 그 조명으로 해서 행복한 한 달 연말을 맞이하는 모습이 참 부럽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기 바라고요. 또 이제 좀 이른 감은 있습니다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호주에서 피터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